큰 트럭이 오는 경우나 버스가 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좀 생각보다는 덜 무섭긴 했는데 자전거 도로에서의 그 미끄러짐이나 차도에서 미끄러짐에 그게 달라서 저는 차도에서 탈 때가 훨씬 편했어요.
오, 재밌는 부분이군요. 그럼 앞으로도 차도에서 타실 건가요?
탈 수 있게 정비가 좀 되면 탈 것 같아요. 지금은 좀 큰 차들이 다니면 위험한 것 같아서 무서워요.
아까 엑센트 한 대가 뒤에 엄청 따라붙었던 거 아시나요?
<gasps> 언제 따라붙었어요. <laughs> 무섭네요.
네, 뭐
빵순 다리가 짧아서 속도가 안 붙어요.
네.
다리가 짧은 건 어쩔 수가 없어요.
아, 다리가 짧.
마지막으로. 아, 죄송해요. 제가 약간 뇌절이 와가지고. 그래서 질문해 주세요.
자.